청춘 영화의 고전이자 교과서와도 같은 영화 비트가 삼월 육일 재개봉합니다. 워낙 유명한 영화라 모두 잘 아실 거라 생각되어 영화 소개는 생략하고 비트에 숨겨져 있던 이야기, 비하인드 스토리 함께 하시죠.
솔직히 너 마음에 들어. 하지만 명심해. 넌 내.
비트는 청춘들이 많이 모인 서울 신촌의 유흥가에서 도둑 촬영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넘쳐나는 유흥가라 촬영 협조가 힘들고 많은 행인들을 통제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는 숨기고 정우성과 유오성 등의 배우들은 인파 속에서 자유롭게 연기하고 몰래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촬영이죠.
반드시 대학에 가려.
정우성이 눈을 감고 두 팔을 벌린 채 오토바이를 질주하는 장면은 지금도 회자되는 명장면이죠. 이 장면에 대해 정우성 본인은 괜히 찍은 것 같다며 후회했다고 하는데요. 우연히 길거리에서 오토바이 배달하는 청년이 그 장면을 흉내내는 모습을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비트의 오토바이 질주 장면을 흉내내다가 많은 사고가 일어났었다고 하죠. 비트는 음악 저작권법에 위반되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그중 희대의 명곡 비틀즈의 Let It Be도 저작권 협상 없이 그냥 사용했었죠. 천구백구십 년 초반에만 해도 한국 영화계는 음악 저작권의 올바른 인식이 자리 잡기 전이라 소위 괜찮은 음악이다 싶으면 막 사용했었다고 합니다. 하필 세계 최고의 히트곡을 쓰는 바람에 저작권 대행사 이엠아이에게 항의받고 국제적인 망신과 엄청난 금액의 사용료를 지불했죠. 이 때문에 상영될 때의 많은 음악들은 비디오, 디브이디에서는 대부분 빠지고 임창정의 슬픈 연가 등 창작곡들로 대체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국민가수 지오디의 박준형은 비트 때문에 데뷔를 하게 됐는데요. 영화의 의상 디자이너 키홀더의 사진을 본 정우성의 매니저가 연예계 데뷔를 권유했는데 그 사진의 주인공이 바로 박준형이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박준형은 미국에서 한국으로 오게 되고 결국 지오디로 데뷔하게 됩니다.
항상 궁금했어요.
정우성은 영화 비트로 한국을 대표하는 미남으로 탑클래스 배우 반열에 올랐죠. 하지만 이후의 영화들은 비트의 후광을 벗어나지 못하고 흥행 성적이 기대에 못 미치곤 했는데요. 이에 당시 정우성의 절친은 너는 비트만 찍고 마약이나 오토바이 사고로 죽어서 한국의 전설로 남았어야 됐다 라고 독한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그랬다면 한국의 제임스 딘 혹은 리버 피닉스로 전설이 되었을 것 같긴 하네요.
한 방송에서 비트의 원작 만화 작가인 허영만 화백이 말하길 만화를 그릴 때 정우성의 이미지를 생각하며 주인공을 그렸다고 합니다. 후에 실제로 정우성이 영화에 캐스팅되어 흥행을 장담했다고 하네요.
이 뭔 개소리야!
원작 만화의 결말은 영화와는 다른데요. 실제 엔딩은 이민은 로미와 이별하고 단골 식당 주인의 딸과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어 평범한 일상을 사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비트의 당구장에서의 난투극 장면은 실제로 운영하는 도남동의 한 당구장에서 촬영되었습니다. 영업이 끝난 새벽 시간에 찍어야만 했고 엔지 없이 촬영하기 위해 여러 차례 리허설을 했는데 덕분에 사장님과 협의 없이 시설이 많이 파손되었습니다. 당구 큐대는 수십 여 대가 부러지고 당구장 창문도 여러 깨지고 당구대까지 파손되어 나중에 모두 변상했다고 합니다.
춥고 배고프고 아주 미치겠네 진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흥행한 영화는 현실에도 굉장한 영향력을 끼치죠. 비트 역시 파급력이 대단했는데요. 아직도 남자들의 무용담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단골 멘트 십칠 대 일은 비트에서의 임창정의 대사였고 씨방새라는 욕도 임창정이 영화에서 처음 선보인 대사였죠. 뿐만 아니라 담배 말보로 레드를 유행시켰고 싸움할 때 라이터를 쥐고 주먹을 쥐는 것도 유행했습니다. 그리고 노에팅, 숑카, 외자 이름, 지포라이터, 편의점 삥땅 등을 유행시켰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영화 비트는 비트코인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가! 가란 말이야!
가! 가란 말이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정말 안 되겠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 제발요.